북극으로 미래를 예측한다. 극지과학자 이유경님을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잡 멘토, 우리 이유경 박사님, 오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극지연구소 책임연구원 이유경입니다.
아, 네. 그 박사님 입고 계신 옷을 좀 보니까요. 여기 태극마크가 달려있어요.
네.
저 올림픽 대표 나오신 줄 알았는데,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
예, 극지 현장에서 일할 때 입는 옷이고요.
네.
실제로 나라를 대표하는 마음으로 일을 합니다. 근데 종종 태극마크가 너무 무겁게 느껴질 땐 다른 옷을 입고 하기도 해요.
아, 네. 나라에서 달아주신 거죠? 그래서 혼자 다신 거 아니죠?
연구소에서 달아주셨습니다.
아, 연구소에서 달아주셨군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자세한 이야기는 좀 앉아서 나눠보도록 할까요? 앉으시죠. 네. <clears throat> 극지연구소 과학자신데, 극지연구소라고 혹시 아세요? 잘 모르시죠? 생소하죠? 북극이나 남극 같은 곳을 연구하는 곳이죠?
네. 여러분 혹시 세종기지 들어보셨어요? 네, 세종기지 운영하는 곳이 극지연구소예요.
아,
예, 그리고 남극에 기지가 하나 더 있어요.
네.
장보고 기지라고 있고, 예, 그리고 우리가 쇄빙연구선 아라온이 있어요.
장보고 기지가 있군요. 쇄빙연구선. 그럼 이제 얼음을 진짜 부수면서 가는 건가요?
네, 그러니까 얼음을 깨는, 네, 그리고 연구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배거든요.
네.
다 우리 극지연구소에서 운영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지 좀 궁금해요.
극지의 바다, 혹은 극지의 대기, 혹은 이제 극지의 땅에서 어떤 일이 이루어지는지를, 혹은 또 극지에 살고 있는 생물까지, 그러니까 뭐 해양학, 대기과학, 지구과학, 생물학, 그리고 심지어 이제 북극엔 사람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인문사회과학과 법학까지 거의 모든 분야가, 예, 극지연구소에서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이제 극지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지금 우리에게도 되게 영향을 많이 끼친다는 얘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예. 예를 들어서 여름에 북극의 해빙이 많이 녹으면 우리나라 겨울이 추워지거나 눈이 많이 올 가능성이 있어요.
네. 어우.
이제 그런 것을 또 처음 밝혀내신 분들 중 그 그룹 중에 우리 연구소가 들어있습니다.
오. 극지과학자가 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공부가 있나요?
지금은 빅데이터 시대거든요. 너무나 많은 데이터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통계학이나 그리고 그런 데이터를 다룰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뭐 프로그래밍 능력 정도가 있으면 훨씬 도움이 많이 되죠.
네.
컴퓨터로 데이터를 처리하는 분야도 있는데 실험을 직접 하는 경우라면 집안일을 많이 하신 분들이 유리하죠.
집안일을 많이 하시는 분들?
네, 그러니까 집에서 직접 손을 많이 놀려본 사람들이 실험을 잘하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 어느 분야나 마찬가지인데 논문을 많이 읽어야 하는데 논문이 영어로 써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영어 공부는 네.
필수. 예산은 어떻게 받고 어떻게 쓰이나요?
연구에 필요한 예산은 계획서를 내고 미래창조과학부에서 연구비를 받고 극지연구소에서도 연구비를 받습니다.
네.
이제 극지연구소 같은 경우는 또 해양수산부에서 연구비를 받는 거고요.
아, 그건 또 해양수산부에서 받고.
그러니까 이제 궁극적으로는 정부에서 받는 거고 궁극적으로는 여러분들의 세금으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하하하. 어떤 성향의 사람들이 좀 이 극지과학자에 좀 맞는 사람일까요?
우선 과학자들은 호기심이 있어야겠죠.
네.
궁금한 게 있어야 질문을 던지고 문제를 풀 수 있으니까.
네.
그리고 인내심도 좀 필요해요. 과학 실험이 한 번에 딱 결과가 나오진 않거든요. 조금씩 조금씩 바꿔가면서 계속 실험을 반복해야 될 수가 있어요.
며칠씩 걸리는 것도 있죠.
뭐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우리나라 극지과학자가 연구할 수 있는 곳이 이 극지연구소가 유일한가요?
기본적으로는 극지연구소가 가장 많이 하시고 또 일부 대학의 대학원에서도 극지연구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거의 대부분 우리 연구소하고 연결이 다 되어 있어요.
네. 북극 연구할 때요. 하루 일과가 좀 궁금해요. 아침에 언제 일어나시는지, 또 일어나셔서 뭐 하는지.
7시 반에서 8시쯤에 밥 먹고 준비해서 8시 반에서 9시 사이에 밖으로 나갑니다.
네.
그래서 이제 현장에 나가서 일을 다 마치면 한 5시에서 6시 정도에 들어오면 네, 샌드위치 싸가지고 가서 먹고 들어오면 저녁을 먹고 그 다음에는 이제 가져온 시료들을 또 정리를 해야 돼요.
네. 점심은 또 거기서 밖에서 드시고요. 아. 네. 아우, 아니, 그럼 야근이나 마찬가지인데요?
네. 뭐 보통 한 10시에서 12시 정도까지.
야근도, 헐.
네. 오늘 가져온 걸 빨리 처리를 안 해놓으면 내일 또 나가기가 힘드니까.
네. 아니, 그럼 언제 쉬세요?
아, 근데 그러다가 비가 온다거나 날씨가 너무 안 좋으면 그때 쉽니다.
아, 오늘 봉쳤어요. 쉬자. <laughs>
실내에서 실험할 수 있는 것 하고, 네, 그렇게 합니다.
네. 아, 그렇게 되는군요.
네.
자, 극지 과학자를 키우는 그러면 뭐 특별한 코스 같은 게 좀 있나요?
일단 대학을 졸업하고 연구소에 온다거나 아니면 대학원을 졸업하고 올 수 있고요.
네. 네.
그 전에도 올 기회가 있습니다.
기회가 있어요. 네.
네. 예를 들어서 고등학생들에게 북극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데 21세기 다산 주니어라고 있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실험 계획을 써서 제출을 하면 1차 선발을 하고 그 실험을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발표를 하는 게 2차 선발입니다.
네. 어디다가 내야 되나요? 아, 극지연구소에서.
극지연구소에서 네, 이제 3월 달에 보통 공고가 나가요.
네.
그러면 5월 달에 이제 여러분들 다 그 실험 계획서를 받거든요.
네.
성적과 전혀 상관없고 정말 다양한 학생들이 경험을 해볼 수가 있어요.
네. 과학자가 되고 싶은 학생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과학자가 되는 사람들이 꼭 공부를 잘했던 사람들은 아니거든요. 유명한 분들도 많이 계시죠. 호기심이 있고 그리고 자기가 정말 재미있어 하면은 누구나 될 수 있어요. 절대로 자신감을 잃지 마라. 왜냐, 학교에서 단순히 그 시험 문제 20여 개 가지고 그 여러분들의 능력을 다 체크할 수가 없어요. 다 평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시험 성적 가지고 나는 안 되나 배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네.
네, 나는 안 되나 배. <laughs>
<laughs> 여러분 속에 있는 능력, 아직 아무도 발견하지 못한, 심지어 나 자신도 알지 못하는 그런 능력을 믿으면 좋겠어요.
네.